안녕하십니까, 아재스타즈의 마고입니다. 오늘은 리코의 새로운 스타파워 로봇 질주를 가지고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잠깐 상점에 들려서, 오! 이게 뭐야? 비비잖아. 비비를 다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아마 만렙을 찍을 수 있을 거예요. 간혹 가다가 이렇게 만렙을 찍을 수 있게끔 피피가 나올 때가 있어요. 자, 뭐 다른 거 없나? 아, 이거는 언제 봐도 적응이 안 되네. 자, 그러면 비비부터 만렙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스타파워만 얻으면 아주 완벽할 것 같아요. 자, 좋습니다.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로봇 질주를 처음 써갖고 지금 한두 판을 졌어요. 어, 그래서 <laughs> 우리 클럽원들이랑 얘기를 해갖고 픽을 조금 바꿨습니다. 아, 이거 근데 제가 로봇 질주 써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아, 진짜 별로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진짜 개인적으로. 왜냐면 이게 에너지가 사십 퍼센트 깎이고 나서 스피드가 빨라져도 무빙을 아무리 잘 쳐도 한두 대는 맞잖아요? 그러면 이제 두 대 맞고 그냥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거의 한 천오백 정도의 에너지를 가지고 이제 무빙을 쳐야 되는데, 아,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뭐 다른 맵에서 좀 더 좋을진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나온 맵 중에서는 그냥 쟁그램에서만 조금 쓸만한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뭐 하이스트 맵이 나오면 한 번 더 써보도록 할게요. 근데 지금까지 제가 한 두세 판 써봤는데 아, 별로입니다. <laughs> 뭐 사람마다 조금 다르겠지만. 자, 좋아요. <laughs> 봐봐요. 이거 한 대 맞고 죽었잖아요. 저거 무빙 쳐서 못 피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좋습니다. 뭐 지금 제가 들은 소문으로는 좀 더 더 버프를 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듣긴 했는데, 아, 버프 먹어도 음, 제가 봤을 땐 좀 미비하지 않나. 어, 자, 이번 판은 왠지 이길 것 같네요. 아까 두세 판은 져갖고 제가 너무 민폐였거든요. 어. 자, 좋아요. 어, 이겼죠? 어, 이겼습니다. 자, 이대로만 흘러가면 저희가 이길 수 있는데 이거 잘 지켜내야겠죠. 거의 뭐 승리가 코앞이기 때문에. 아, 우리 편이 거기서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. 어, 좋습니다. 자, 잡아버리고. 자, 지금 스피드가 빨라졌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거 빨리 먹고 올게요. 아, 이런, 망했어요. 아, 진짜 민폐다. 와, 야, 이것 때문에 설마 지나? 나 때문에? 야, 설마, 설마. 와, 야, 진짜 너무 미안하다. 아니, 저거 제가 빨라져갖고 먹고 올 줄 알았는데 거기서 포코가 미리 나와 있는지를 몰랐네. 아, 큰일 났다. 이거 어떻게 하지? 설마 지진 않겠죠? 설마, 설마. 아, 망했어요. 아, 어떻게 해야 되냐. 어, 아, 너무 미안하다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. 이제는 절대로 어, <laughs> 무리한 짓 하지 않겠습니다. 무조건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혼자 showdown 돌도록 할게요. 죄송합니다. 자, 게임 시작을 했는데 이번에는 픽을 바꿨습니다. 리코랑 약간 비슷한 콜트로 바꿨는데 <laughs> 사실 어, 리코로 한두 판 정도 더 했어요. 어, 그렇게 지고 나서 <laughs> 아, 그래도 자존심이 있으니까 이겨야겠다는 생각으로 어, 들어왔는데, 아, 자, 좋아요. 앞에 이거는 좀 빡게임을 해갖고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리코가 이 맵에서 안 좋네. 어, 내가 못 쓰는 것도 있겠지만 어, 빠른 인정을 해야겠죠? 어, 자, 좋습니다. 오케이. 아, 저걸 못 잡네. 자, 이쪽에 부시를 딱 까주면 어, 애들이 들어오기가 힘들겠죠. 그리고 우리가 웬만하면 이제 원거리가 있으니까 어, 원거리로 이제 딜을 조금씩 더 넣어갖고 압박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아요. 가운데 픽을 잘하고 있고 나는 오른쪽에서 계속해서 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요즘에 생각이 드는데 약간 눈이 침침한 것 같기에, 어, 뭐야. 오케이, 잡았고. 아, 근데 저 보석을 먹지를 못하는데. 아, 지금 빡게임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거 설마 설마. 아, 이런 이런. 야, 이거 설마 지나? 아, 이것까지 지게 되면 진짜 면목이 없습니다. 우리 같은 팀원들한테 절대로 질 수 없어요. 어, 아주 그냥 빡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오면 제가 그냥 캐리하도록 할게요. 어, 어차피 제가 보석 안 먹었으니까 위로 쭉 올라가갖고 그냥 위에서부터 밑으로 다 싸잡아갖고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. 지금 현재 일곱 개, 다섯 개 역전 가능성은 있어요. 자, 좋아 좋아. 자, 안쪽으로 좀 더 깊숙이 들어가야 되는데, 아, 자, 좋습니다. 지금 상대편의 불안 요소가 뭐냐면 체력이 조금 낮은 크로우가 보석을 다 먹고 있다는 겁니다. 저 크로우만 어떻게 잘 잡아주면, 제가 에임만 진짜 한 번만 딱 꽂아주면 바로 그냥 역전 나오거든요. 자, 좋습니다. 저 잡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궁기 써갖고 잡도록 할게요. 자, 나이스. 와우, 완벽했다. 자, 조금만 먹고 내려와야 돼. 이거 죽으면 안 된다. 자, 좋습니다. 피해주고. 자, 우리 편 밑으로 내려가고 저는 위에서 대기. 어차피 제가 죽어도 상관이 없거든요. 자, 와, 역시 집중하니까 안 되는 게 없구만. 자, 가져와라. 보석 내 거다. 자, 이렇게 짜릿하게 마무리를 짓습니다. 자, 이렇게 게임을 종료를 했는데 사실 그 게임 끝나고 나서 한 두 시간 정도 게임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트로피를 한 삼백 점 가까이 올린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재미가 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.